내가 여기 앉을까? 여기 앉을까?
거기 안 돼.
여기가 나아요?
여기 내 거. 자, 유카라TV 3인 플레이 말 4마리 시작합니다.
말 네 마리예요?
아, 4마리.
내 말이.
오! 아까 해적했는데 금방 끝내 15분 만에 끝냈다. 내 졌어. 아씨.
아싸, 나 그거 보면서 왔어.
가자.
두 개를 먼저 나가면 될 거. 두 개도 안 나가고.
손 뽑기.
그러니까. <laughs>
8.
내가 승. 그럼 네가 첫 번째. 스타트.
내추럴 라인이 아니고 다섯 개네요.
아, 뭐 조질 뻔. 1, 2, 3, 4.
첫 번부터 내추럴인 줄.
야, 말 바꿔라. 얘 자꾸 자빠진다. <laughs> 써라.
이제 일로 할게요. 내가 전체적으로 바꿀게요.
<laughs> 얘도 자빠지네. 됐다. 자, 승남. 라이언.
가겠습니다, 두 칸.
어피치. 7. 9, 8, 7. 어쩔 수 없다. 잡히더라도 가야겠다.
치고 나가는 게 중요하지.
사실 좀 아껴야 될 필요가 있지.
1.
한 칸.
한 칸 나가겠습니다.
아흥.
1이 제일 좋지.
이게 잡을 말들이 많네, 이거. 웬만하면 이거 못 잡을 수가 없지.
나 하이 포켓 나오면 나가는 거잖아.
한 칸. 바로 잡아야지. <laughs> 바로 잡아야지.
아씨.
잡히고.
이거 못 잡을 수가 없잖아, 이것도. 7?
자, 뭔가
이걸로 또 잡아야지, 또. 내 세상이야. <laughs>
그럼 우리가 먹을 게 많지.
이게 오히려 안 좋을 것 같은데.
아하. 에이, 무슨 소리예요. 야.
다 깔아놨더니 다 죽었다. 투박스 벌써 쓴다고?
네, 싸죠.
아, 아껴야지 이거는.
이게 오히려 지금 나가는 게 아무 의미 없어 나는. <laughs> 안 나가도 될 것 같아.
이거 마지막에 이제 변수.
안 나가도 될 것 같아.
아! 이거는 변수다, 진짜.
뭔데? 3 뭐 이런 거 아니?
3, 7.
망고.
망고.
<laughs>
<laughs>
땡잡이. 짜라라 짜짜. 아스. 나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망토.
아, 둘이 알아서 해.
아,
어디?
여섯 개인데 1, 2, 3, 4,
지금 나가봤자 의미 없어.
못 잡아요.
5, 6.
여기가 7.
7이에요.
1, 2, 3, 4, 5, 6. 네, 이걸로 여섯 개 나가겠습니다.
에헤이.
바짝 붙여놓고.
또 내 차례, 또 이거 잡을 게 많구만.
아, 내 밥이다. 내 밥이다, 내 밥. 9분이 시청하고 계시네요.
7이야? 이걸로 7 가면 1, 2, 3, 4, 5, 6, 7. 아, 딱이네.
빨간 거 밟으면 한 번 더.
네.
9로 내추럴 라인으로 밟으면 한 번 더 중복이 안 되고.
5칸은
야.
1, 2, 3, 4, 5. 잡겠습니다.
자, 너 이거 여기 오는 게 제일 좋았는데. 끝났기 때문에.
이미 늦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나 안 알려주지.
아, 그랬네.
<laughs> 안 알려주지.
맞네.
다 승남이 거다. 이거 다 잡힌다 이제.
맛집 맛집.
5칸 또 가면 되죠. 5칸.
아, 또 오가 또.
<laughs> 가면 되죠. 가면 되죠. 5칸.
아씨.
하나 잡겠습니다.
야, <laughs> 미쳤다.
<laughs>
미쳤어.
다 잡어?
아, 가면 되죠.
둘 다 말 하나도 없어 지금.
3칸 1, 2, 3 저걸로 이걸로 가겠습니다.
아,
아하.
왜 이렇게 잘 되는 거야? 뭐야 이거?
형 미리 가서 뺏을 거죠 이거.
<laughs>
<laughs> 탄이야? 망통! 또 세 칸?
네, 또 3칸인데,
아, 됐다. 이제 없다. 안전빵, 안전빵. 안전하다. 자, 30초. 20초 남았고, 아까 10초 썼고, 20초 남았어요.
네, 이걸로 3칸 가겠습니다.
1, 2, 3. 드디어 나도 말 좀 가자. 오! 일단 가자.
저 독주를 막아야 되는데. 내추럴 라인.
아,
아, 잠시만요.
아하.
보고 해야 돼. 9가 뜨면은 한 번 더 받아요. 윷놀이의 윷이랑 똑같아요.
아, 여섯 개인데. 하나,
9, 6.
하나, 둘, 셋,
이거도 하진 않겠죠.
이거 한번 쓰겠습니다.
6을 쓰지.
네, 6을 쓸게요.
오.
야, 이거 안 잡았다고?
아, 일단 승부 보고 있어. 왜 이렇게 6이네. 아, 일단 이거 잡겠습니다.
자, 윷으로 잡았기 때문에 한 번 더 안 되고, 중복 안 되고.
아, 유수 잡으면 안 돼요?
네, 어차피 중국 안 돼요.
안 돼. 안 돼.
그래서 저거 안 도망간 거예요.
6.
내추럴 라인으로 잡은 거예요?
안 돼. 안 돼. 내추럴 라인으로 말을 잡거나 빨간 거 밟아도 한 번 더 안 돼. 어차피 내추럴 라인에 한 번 더 주기 때문에 중복이 안 돼.
여섯 개 이거 나가겠습니다.
윷놀이도 뉴스로 잡으면 안 돼. 한 번 더 안 하거든. 내가 제일 늦네.
그래서 더 안 하나 봐. 혹시나. 어허, 내추럴 라인.
아,
또 내추럴 라인. <laughs>
좆됐다.
아, 망통이네.
망통.
네, 한번 쓰겠습니다.
근데 이래 초반에 이래 봤자 잘 안 되던데 보통.
어?
뭐
에어라인.
뒤로 4칸.
뒤로 네 칸 이걸로 나가겠습니다. 나 하나 나온 거 어디 갔지? 하나 안 났나?
아, 못 났어. 에라인 썼고 하이파켓은 백도 9 두 개 써.
잠시만요. 1, 2, 3, 4, 5, 6, 7, 8. 아, 모자라는구나. 아까 그 한 칸도 그거 할 수 있었네.
아, 20초.
자, 이걸로 내추럴 라인 가고,
갔다가 하나 썼고
예. 그 다음에 저걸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네.
이걸로 여기 이거죠.
네. 아니, 여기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아, 맞다. 대각선 1, 2, 3, 4, 5, 6, 7, 8, 9.
네. 네.
자, 건이야 잡어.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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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잡아야 돼. 27 옵수. 아, 일단 깔자. 어쩔 수 없다 이거.
아, 그러네. 저거 에바네.
잡아, 잡아, 잡아. 4 떠야 돼, 4.
3 아니에요, 3?
아, 3. 망통. 퀸잭 수디 떴어.
자, 3만 아니면 돼!
퀸잭 수디. 또 8. 여기가 8.
헐, 나가겠습니다.
아, 이거 쓰려면 너무 압도적인데?
아, 6칸.
라이언 6칸.
잠시만요. 1, 2, 3, 4, 5. 네, 이걸로 가겠습니다.
아, 잡자. 잡혀라 좀. 아씨, 이제 써야 된다. <laughs> 서렌 10 사연.
8. 잡았어. 8.
마이 구간.
한 번 더 잡자. 5. 얘 빨간 거 밟아서 한 번 더.
아, 그건 아니다. 이야, 그건 아니다.
<laughs> 얘 갔다가 여기 갈 거야.
야.
5 한 번 더 떠야 돼. 2. 아!
딱 안 되네.
아, 어쩔 수 없다.
제발 내추럴 나인 나인 해가 잡아먹자. 이거로 7칸 갈게요.
9, 8, 7 잡았고, 라이언 잡았고.
아하, 내 거 딱 잡혀버렸어. <laughs>
일단 내추럴 나인 가야겠네. 내추럴 나인.
이 나인이면 이거야?
맞아요.
앞으로 10칸.
앞으로 10칸 여기.
이거 아니야?
아, 이제 저 한 칸, 한 칸은 안 걸리겠지.
에이스 10, 에이스 킹, 야, 1이 제일 많이 나와. 에이스 잭, 에이스 퀸 다 1이다.
이거 10칸이면은 어디예요? 이거?
여기, 얘? 얘는 한 이 정도 안 되나? 3, 5, 6, 7, 8, 9, 10.
네, 갈게요.
와.
10칸 갈게요.
오호.
야.
그 다음에 1, 2, 3, 4, 5, 6, 7, 8이다.
그래, 이거 잡아라, 이거 잡아라.
9인가? 1, 2, 3, 4, 5, 6, 7, 8.
8. 5나 8.
6칸 갈게요.
어는 거. 잡은 거 같은데, 맞지?
잡았죠.
네.
네.
아.
칼춤 추고 있습니다, 지금.
오호.
자, 8이나 내추럴 나인이나.
두근두근두근. 볼까 많아요.
아.
나 아까 썼나?
안 썼어.
안 썼죠.
응.
쓰겠습니다.
야, 6을 써?
아, 6을 써?
네, 8!
뭐 잡아? 잡아.
아하!
1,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잡았어.
아하!
잡았습니다.
엄마, 이거.
야. 탈춤, 씨.
자, 이제 내추럴 나인 나오면 됩니다.
다 잡어?
아, 이거 두 칸 가겠습니다.
아씨. 몇 개를 잡나?
다 집에 보내버려!
아, 이거 큰일이네, 이거.
내추럴 나인만 나오면 되는데. 아, 끝났다, 이거.
뭐. 망통. 됐다, 됐다.
아, 저 잡힌 게 너무 아프네.
다섯 칸 이거 나오겠습니다.
아, 졸업. 야, 저 제일 빠르다. 가자. 1, 2, 3, 4. 3 혹은 4 혹은 9. 아씨, 5가 떠. 붙여.
내추럴 라인.
라인.
이제 떴네. 아, 이거 도망 안 가서 큰일 날 뻔.
가야지, 이러면 무조건 갔어.
이거 쓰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생각 잘해라. 후반에 너 아예 말 못 움직일 수도 있어.
말 한 마리가 있구나.
음.
이거 한 칸이죠?
어.
이거 한 칸 가면 한 번 더 할 수 있잖아.
어, 맞네.
맞죠?
음.
맞죠?
음.
응.
잠시만요. 네, 이거 한번 이거 붙여주세요.
저 이동해야 할 수 있지.
아, 아니, 안 되는구나.
이동 안 하면 한 번 못하지.
잡아요. 잡아요, 동시에. 이동해야지.
네, 이거 이동해 주시고요.
음. 잉. 띠리링. 3?
2?
3, 3, 3, 3.
네, 이거 내고 가겠습니다.
아. 1, 2, 3, 4. 뭐야, 꽃발 뭐야, 이거. 근데 아직 말 한 마리 있어, 괜찮아.
4인데
4는 괜찮다.
4 저거 나가겠습니다.
졸업.
나가고
9.
9 설마 두 개밖에 없으니까
내추럴 라인.
위험하다, 너, 이거.
내추럴 라인 2
이거, 여기 아니야? 아, 나네.
2, 3, 4, 5, 6, 7, 8, 9.
난다, 난다, 난다.
이거 나가겠습니다.
아, 졸업이야.
아하, 이거
내가 칼춤을 춰서 몰라 이거 판.
5칸 잡겠습니다.
아. 아씨.
<laughs> 아, 미친. 돈 만든 중. <laughs>
아, 괜찮아, 역전할 수 있어. 역전할 수 있어, 이거. 뭐야, 뭐야. 6.
6칸 이걸로 가겠습니다.
1, 2, 3, 4, 5, 6. 됐어. 일단 내추럴 라인 한번 가자. 3 혹은 9. 6.
똑같이 하면
서렌칩이 내가 아직 제일 많기 때문에 괜찮아.
5칸 가겠습니다.
뭔지?
네.
이야, 제일 빠르다 이제. 역전당했다.
조졌다.
쓰겠습니다. 에이씨.
<laughs> 망통 땡잡이 망통 연속 두 번 망통.
아까 나랑 똑같은 경우죠.
못 <laughs> 움직여 이제 너. <laughs>
나는 5네. 저걸로 5칸 가겠습니다.
1, 2, 3, 4, 5.
호! 아, 아유.
됐어 됐어 됐어. 가자. 2 1. 아, 이거 잠깐만, 하이파켓 나올 때 됐거든 이제.
나올 때 됐지.
얘가 있네.
난 나가면 되지.
잡힐 수도 있잖아. 5 나오면 잡힐 수도 있잖아.
아, 장구 한 번 더구나.
야, 나 한번 써야겠다. 서렌칩. 그렇지. 8, 8이 괜찮아. 가져, 가져. 8.
내추럴 9 미스나서 내추럴 8.
안녕하세요, 마린 형님. 놀러 오세요, 마린 형님. 윷놀이 하러 오세요, 윷놀이.
야, 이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윷놀이 바카라 합쳐서 만든 유카라 게임이에요.
나 이제 두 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자, 나는 189, 189네, 189.
자, 오픈.
야, 뭔 말이냐 이거.
뭔데? 뒤로 4칸, airline 뒤로 4칸. 하이파켓 airline은 뒤로 4칸입니다. 뒤로 4칸. 근데 서렌칩 썼어요. 갈 게 없어서.
오늘 홀더말자리 짜가지고. <laughs>
<laughs>
오케이, 한 끈. 에이스 마라.
1. 어느 거지? 이거?
예.
빨간색 밟으면 한 번 더해요.
제발!
뭐, 6 아니야? 1, 2, 3, 4, 5, 6, 7!
578, 5789.
7, 7.
안 된다.
5789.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잡히면 또 역전이다 이거 기세.
아, 나는 잡히든 말든 상관이 없네. <laughs> 둘 다 한 마리 남았어.
아, 뭔 말이 37 계속 나와.
<laughs> 37 망통 땡잡이. 자, 내추럴 나인. 뒤로 두 칸.
아까 나왔어.
아까 갔어야 되는데.
<laughs>
아!
아.
하이파켓 나올 때 된. 아, 뒤로 두 칸.
뒤로 색깔 했었어요. <laughs> 애매하네.
아, 나 이제 써야겠다 이제. 아, 너무 아깝다.
열한.
야! 내추럴 라인 한 번 더.
아하, 내추럴 라인.
에이스 잭. 1로 밟고
한 번 더.
역전 가자, 역전. 2. 2로 밟고 역전 <laughs> 가자. 4.
4.
9, 4. 자, 9 폭에서 1, 2, 3, 4. 최선이다, 이게. 다 썼어.
알았어, 알았어.
자, 역전 할 수 있어.
역전 쓰겠습니다.
네, 마지막 서렌을.
건이 3으로 서렌칩.
마지막 서렌을.
자, 이제 건이는 서렌칩 없고.
또
3이야. 망.
아니, 새끝에서 못 써서 서렌 치면 새끝 또 나와버리네.
<laughs> 또 세 끈 나왔어요. 또 세 칸.
한 칸 나와도 잡을 수 있어요.
세 칸 나와 있습니다.
어오.
진출, 마지막 말 진출. 승남.
자,
라이언 현재 여기.
5 7 4, 3 5 7 9 홀수
자, 이걸 잡아라.
7만 피해라, 7만.
7.
아! 1, 2, 3, 4, 5, 6, 7.
아! 아, 그냥 나갈걸.
아하.
한 번 더.
아, 역전돼버렸어, 상황이.
7. 서렌.
서렌
그래서 다 써버려, 서렌. 둘 다 꼼짝 못해라, 나중에.
8.
아, 많이 나왔다, 이거.
이걸로 나가겠습니다.
아, 세 마리 졸업.
또 안전하게 가시겠다.
현재 승남이
아하. <laughs> 천천히 나갈 수 있어요.
1등. 에이스 잭, 에이스 잭. 1. 이구하나. 6. 야, 세 마리 포기했다. 밟았다. 한 번 더.
이거 잡아야 된다.
<laughs> 야, 세 마리 포기했어.
<laughs> 야라인.
내추럴. 에이스 킹.
아이스킹. 아이스킹.
야, 가자, 1. 하이퍼캣 잘 뜨는데, 이거.
한 끝 나갔습니다.
아!
오케이, 잡고.
바로 잡히냐.
<laughs>
38 한 끗.
다섯 개. 1, 2, 3, 4, 아, 안 되네.
5칸.
하나 보죠.
그러니까 말은 너 여기서 시작해서 이래 보면 되고, 만약에 여기서 왔을 경우는 이렇게 보면 되거든.
일단 앞에 걸로 다섯 개 나가겠습니다.
넌 여기서 왔으니까 이렇게 보면 돼. 아, 이거 5칸.
앞에 걸로 다섯 개 나가겠습니다.
1, 2, 3, 4, 5. 아, 승남이.
자, 189
제일 좋은 게 9, 5 뜨는 거다.
189
이게 윷놀이 치면은 모랑 걸. 제일 좋은 거.
5 가겠습니다. 1, 2, 3, 4, 5. 발판이 돼야 드리죠.
가자. 8 나와야 되는 거야? 8. 8, 8, 8, 8, 8, 8, 8. 오, 10칸.
10칸.
야, 낮아 그냥. 씨, 완전하게. <laughs> 세 마리 한 번에 났어요. 10칸. 펜파켓 10칸.
야, 이거 몰라. 아.
갑자기 상황은 미궁으로.
됐어, 이제 똑같다.
세 칸씩인데 저걸 세 개 나가겠습니다.
세 끝? 세 끝? 킹 3, 앞 3칸. 1, 2, 3.
나는 1, 2, 3, 4, 4, 6 4, 6
4, 4, 6. 5 나와버려라.
5 나와버렸습니다.
5 나왔다. 5 나왔다.
5 가겠습니다.
됐어, 됐어. 1이나 내추럴 라인. 4, 5, 4, 5, 4, 5, 4, 5, 4, 5. 아, 3. 가자, 가자. 저거 아껴줘. 1, 2, 3, 3.
잡을 말이 없어?
여기 있잖아.
2 있네, 2.
자, 킹스!
와!
이거 나오. 오, 이제 갑자기.
야, 끝나는 줄 알았잖아.
킹스!
킹스 뒤로 3칸인데 여기 있던 말 났어요.
야, 이거.
이야, 갑자기 이제.
야, 이야. 킹스.
아, 하이포켓만 기대했는데 딱 맞구나.
끝나는 줄 알았다. 빨리 잡아, 얘.
오케이, 6칸.
이거야?
7칸.
아. 또 망통 나라, 망통.
자, 5가 있습니다. 5가. 8칸 가겠습니다.
5, 6, 7, 8. 아, 그래.
네, 가겠습니다.
아, 승남이 2연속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1, 2, 3, 4, 5, 6, 6, 7, 8, 6이나 8, 6, 8, 6, 8. 박스 제발.
8.
가자, 어쩔 수 없다. 미안하다. <laughs> 가야 돼, 가야 돼. 1, 2, 3, 4, 5, 6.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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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오케이. 망통 나옵니다.
6 떠야 된다.
아, 아까 그 세 개 그 앞에 다.
2, 6, 2, 6.
약간 나왔잖아요.
아, 8. 6, 7, 8.
에이.
아, 끝났네. 이거 끝났어, 이거. 아, 난 희망도 없어. 아, 6칸. 아, 의미 없어,
<laughs>
9, 8, 7, 6.
6칸.
서리치고 너무 빨리 썼어.
마지막 한 발 남겨놔야 돼, 서렌치. 아, 제발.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근데 투박스.
끼겠습니다. 가보.
아!
Let's your life. 아주 깔끔하게. Let's your life.
2연승.
Let's your life.
승남이 2연승.
Your life. 아하.
방종할게요.
<laughs> 아하.